네, 안녕하십니까. 위드티비의 강팀장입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어, 가볼 곳은요, 사하 이편한 세상이라는 아파트입니다. 대림건설이 지었고요. 약 한 이천 세대가 지금 입주하고 있는 중에 있고요. 어, 사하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에는 와이케이스틸이라는 공장지대가 가까이 있어 실제 투자지역으로 적당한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깊이 있게 어, 면밀하게 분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현장의 전문가이신 소장님을 모시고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하 이편한 부동산 양지영 소장입니다. 저희 사하 이편한 세상은 일 차와 이 차가 있는데요. 일 차는 작년 시월부터 입주가 시작돼서 거의 입주가 다 된 상태고요. 어, 일 차는 천육십팔 세대, 그리고 이 차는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입주가 시작되는데 구백사십육 세대고 일, 이 차를 합하면 천, 아, 이천십사 세대 정도 됩니다. 평수는 일, 이 차 모두 동일하게 스물다섯 평, 서른 평, 서른세 평이 있고요. 스물다섯 평과 서른세 평으로 거의 분포가 되어 있고 서른 평은 지금 세라인 칠십오 세대밖에 없어요. 사하 이편한 세상이 대림 이편한 세상이라는 그런 브랜드가 있고, 또 대단지 일, 이 차 합해서 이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라는 장점이 있고, 지금 장림역에서는 사실 도보, 도보로 그렇게 가까운 거리는 아니지만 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걸어 다닐 만한 거리가 된다. 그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구조는 어, 스물다섯 평, 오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스물다섯 평인데 스물다섯 평은 A타입하고 B타입, C타입까지 있는데 A타입하고 C타입은 거의 비슷해요. 판상형, 포베이 판상형.
음.
그래서 구조는 정말 잘 빠졌어요. 그리고 B타입은 타워형. 거실하고 안방이 한쪽으로 되어 있고 작은 방, 작은 방 두 개가 따로 분리되어 있는 거. 독립, 독립적인 거. 자녀방이. 그리고 A타입하고 C타입은 같은 포베이의 판상형인데 그 두 개의 차이는 현관에 보면 현관에 A타입은 현관에 신발장만 딱 들어가서 신발장 하나가 있는데 C타입에는 현관에 들어갔을 때 신발장하고 반대편에 수납 공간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수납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은 C타입이 좋을 것 같고, 하지만 C타입은 전부 다 동향 배치로 되어 있어요.
음. 음.
동향 배치로 되어 있고 A타입과 B타입은 남동과 남서 이렇게 바다 쪽 저쪽 감천항 보는 방향이 남동, 그리고 산 쪽 보는 게 남서 이렇게 되어 있고, 서른 평하고 서른세 평도 A타입, B타입이 있는데 A타입은 다 포베이 판상형, 포베이 판상형, B타입은 타워형. 근데 A타입의 선호도가 더 높기 때문에 프리미엄도 A타입 형, A타입이 더 형성이 많이 되어 있어요.
음.
높게. 어린이 놀이터가 지금 일 차에만 네 개, 유아 놀이터까지 다섯 개, 그리고 커뮤니티에는 뭐 골, 실내 연습, 실내 골프 연습장이라든지 피트니스, 그리고 뭐 노인정, 북카페 그렇게 되어 있고, 이 차도 당연히 커뮤니티는 <laughs> 유료로 <laughs> 운영이 됩니다.
또 다 무료로 이용한 거예요? 유료구나.
사용하는 입주민에 어, 한해서. 그리고 다, 하지만 뭐 여기 운동시설이나 어린이 놀이터 같은 거는 다 무료로.
음.
지금 문제가 되는 와이케이스틸이 있지만 와이케이스틸에서도 계속적으로 뭐 보강 작업을 해서 뭐 소음이라든지 분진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또 와이케이에 지금 다니고 계시는 입주민들도 계시고, 와이케이에서 계시다가 또 퇴직하신 입주민도 여기 계시고, 그러, 그래서 와이케이스틸이 완전 나가기를 꼭 바라는 건 아니고 여기 입주민들도 같이 조금 개선을 해서 상생을 하자, 그런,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기존에 기반 시설이 갖추어진 주거단지였다고 하면 여러, 이런 분양가로 나올 수는 없겠지만 분양가가 굉장히 싸잖아요. 뭐 이 차는 한 팔백만 원 정도인데 뭐 그렇게 초기에 입주 초기에 프리미엄이 그렇게 많이 형성이 되지는 않았었기 때문에 어쨌든 가격 상승 여력이 크고, 이제 입주가 되면 차차에서 입주한 이 년 이내 가격 상승 여력이 제일 클 거라고 봐집니다.
네, 지금까지 사하 이편한세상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분명히 강점도 있고 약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강점이 무엇인지 약점이 무엇인지 현장에 가셔서 한 번 더 눈으로 확인을 꼭 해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요. 어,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